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
직접 가시면
자, 포천 갑니다. 지금 포천 가요. 밤늦게.
라이브 켰어요?
아니, 요, 요 영상 좀 찍어놓으려고. 이거는 밤에 곁들여서 갖다 붙여놓으면 참.
일 킬로미터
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시작 지점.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.
요즘에 이렇게 음악하시면 열심히 눌렸겠지.
음,
저 위에, 위에 가면 포천하고. 저번에 작년에 포천 들려갖고 천안 갔거든요?
음, 음,
버스 타고 가는데 두 시간 반 걸리더라고요. 여기 동서울에서 버스 한 번 천안에서 동서울까지 가고, 동서울에서 또 바로 이어서 포천 지나갖고 천안까지 갔어요.
음.
아이고, 거기도 가는데 이거는 완행인지 직행인지 구분이 안 돼. 가다 쓰다 가다 쓰다.
그렇지.
시내 버스야 완전히. 그래 한 시간이 한, 한 시간 반 걸리더라고 오히려.
어,
아, 그것도, 그것도 일이더라고. 저번에는 강화도 있잖아요, 교동도.
음, 음,
작년에 갔다 왔는데 <laughs> 오다가 전철을 딱 타이밍을 놓쳤어.
음,
그래갖고 오다가 병점까지 온 거야. 병점 아시죠?
음,
일단. 근데 아, 택시 타고 가니까 엄두가 안 나더라고, 돈이.
음,
에이씨, 모르겠다 뭐 그래갖고 조금 심야 가는 그 오산까지 가는 게 있어요.
음,
그 오산까지 가갖고 오산에 가면 먹자골목이라고 있어요.
음.
거기 대리기사들 우리는 게 있어. 거기 가서 자고 왔네. 아, 새벽에 들어와서. 또 한 여섯 시 되니까 전철 타고. 이 뚜벅이 생활이 쉬운 게 아니야. 내가 해보니까.
쉬운 일이 어딨어.
그리고 이 차 시간 있잖아요.
음,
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는 정확하게 계산하고 안 나오면 와, 타임을 놓치더라고.
그렇지.
타임을.
어, 여기가 어디요? 산이요? 위에는?
예. 그래 이게 요새는 그 뚜벅이 생활하다가 저번에 대둔산 갔다 왔거든요.
음,
갔다 왔는데 대전 쪽으로 해서 버스 타고 시내버스 타고 넘어갔어. 근데 완주로 해서 가면 한참 걸어서 가잖아.
음,
그래서 대전 쪽에서 장안동으로 해갖고 쭉 넘어가고 그 대전 휴게소라고 있어요.
음,
거기서 또 걸어가야 되는데 그 사람들에게 그 승용차 태워주니까 안 태워주더라고. 한 열 명인가? 스무 명 정도, 열 명은 넘었구나.
음.
열다섯 명째 <laughs> 손 흔드니까 태워주더라고. 이 점 일 킬로미터를 걸어가야 되거든요.
어.
안 태워줘.
더군다나 요즘 사건이 많으니까 남자들은 안 태워주지.
예. 예, 그리고 남자들이 더 안 태워줘.
여자라면 얼른 태워주지.
예. 그래갖고 그 의도 타는 것도 쉽지 않아.
아, 그런데 외국, 그, 제, 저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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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주, 전주에 오토바이 타고 외국 가는 애.
예.
야, 외국은 참 사람들 좋더만. 무조건 걸어가면 차까지 갔는데 돌아와서 싣고 태워다 줘.
전방이 위험지역입니다.
예.
그렇게 순박하대요, 사람이. 그런데 우리나라만 그렇게 더럽다라는 거예요.
그러니까. 왜냐면 교통사고 또 흉기 사고 막 이런 사고
시속 백 킬로미터
어, 어.
나니까 이제 안 태워주는 거예요.
구간 단속 중입니다. 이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믿을 수가 없다는 거지. 사람이 신뢰가 안 가는 거야. 저 사람이 나한테 해, 괜히 태워줘갖고 인식 베풀었는데 해코지를 해봐.
그런데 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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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음.
오씨, 뭐 나만 재수없네, 그러고.
그런데 외국, 거기는, 아, 그 산골에서, 산골에서 걸어가는 사람, 차가, 차가 한 저마치 왔는데 후진이 갖고 와서 걔를 태워서 갖고 어디까지 가니까, 저 어디까지 간다면서 그러면 자기네 집에서 밥 먹고 가고 밥 주고 뭐 주고 참 걔는 참 아이고.
나는 베트남 사람들하고 좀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오히려 베트남이 오히려 범죄율이 더 낫다는 거야. 그리고 우리가 돈 맛을 알잖아요.
음.
중국도 자본주의에 물들어갖고 무슨 사기꾼 뭐 스캠 이런 게 일어난 게
칠 킬로미터 앞에 시속
음.
그렇게 오래된 게 아니에요, 형님.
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
음, 그렇지.
이천 년 넘어서 그런 거야.
지점입니다.
음.
그 베이징 올림픽 일어나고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했잖아요.
음.
그때부터 그런 거지. 그 전까지는 중국애들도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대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.
저기 후난성, 구이저성, 쓰촨성 뭐 이렇게 피백 가잖아요. 순수해요. 여기하고 틀려.
음.
상하이나 선지나 광저우, 베이징 이런 데가 더 훨씬
걔는 전주에서 그 외국을 지금 세 번째 가더만.
일 킬로미터 앞 방면 톨게이트입니다.
야, 걔는 부모 잘 만나서 그런 건지, 그지?
하이패스 차로는
예.
그 나이에 일도 않고 말이야.
차로입니다.
그러니까.
참, 걔는 부럽게 살대. 그리고 중간중간에 또 외국 사람들하고 다 어디서 모이자고 또 모여서 밥 먹고. 그게 집안에,
그러니까 그 보는 시각이 틀린 거야.
음,
글로벌적으로 일단 경제적인 게 있으니까 가지. 그죠?
그래, 맞아.
경제가 없으면 어떻게 가, 그것도 아니야.
애가 편안하게 살잖아. 막 돈도 막 그냥 막 쓰더만.
예. 그럼요.
뭐, 끄떡으면 뭐 어디서 자고 싶다 하면 자고.
내가 요새 가끔가다 중국 유튜버 중에 그 한국 사람인데 청, 청와, 청, 칭화대 나온 한국 사람이
잠시 후 갈매동굴 톨게이트입니다.
제한
있는데, 어우,
어,
속도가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똑똑한 사람이요. 칭화대라는 유명해. 거기 들어가기도 어려워.
음,
주간 줄 서갖고 사백 명 딱 끊는데 그렇게 들어가기 어려운데 한국
음,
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사람인데 캡틴 따거라고 있어요, 형님.
음,
봐봐. 아, 그 사람 오히려 중국 사람보다 더 중국스러워.
음,
근데 얘가 중국 다 돌아다니는데 대단하더라고요. 뭐 그냥 오지 같은 데도 하고 뭐 다 다녀. 따거 봐, 들어봐. 캡틴 따거. 한국 사람이에요, 그거 보니까.
어,
아, 한국 사람도 유명한 사람 많아요, 형님. 세계 여행 다니면서 뭐 오지 가고.
참, 많더라고.
예.
또 여자도 많이 생겼대.
예.
여자도 막 그냥 그, 저, 먼저 번에 네팔까지 혼자 가고. 야.
전방에 위험 지역입니다.
그 한국 사람이 겁대가리 없이요, <laughs> 보면.
근데 여자들은 삶, 여자들은 진짜 혼자만, 혼자 가도
예.
걔들은 충분히 해, 여자들은.
음.
팬티만 내리면 되니까, 씨발.
<laughs>
진짜 여자들이 좋다니까.
아이, 여권 만들었는데 여기서 가야지, 이제. 다 준비했네. 배터리도 다 있고. 캐리어 가방만 하나 있으면 되는데. 그 형님 있잖아, 베트남.
음,
중요한 건 베트남 어디를 가잖아.
음,
그래서 호치민을 가든 그 중서 이런 데
전방에 위험 지역입니다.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.
갖고 우리 지금 어디야, 다낭 있잖아. 음. 아니면 하노이 위쪽에 하롱베이 뭐 이런 데 가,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
음.
그럼 거기
Thank you for today. Thank you for this time. Thank you for this moment in my life. I give you thanks. Teach me how to live. Teach me how to love you more. Yesterday is gone, tomorrow's not yet come. Thank you for today.